충격. 박서진이 고강도 연습을 마친 후 결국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 가슴 아픈 모습에 팬들은 눈물을 쏟았습니다. 한국 트로트계의 불굴의 황태자로 불리는 박서진 가수가 지옥과도 같은 고강도 연습 끝에 결국 몸이 무너져 연습실 바닥에 쓰러졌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덤과 연예계 전체가 슬픔과 경악에 휩싸였습니다. 땀과 눈물이 뒤섞인 채 쓰러진 그의 모습은 단순한 충격적인 뉴스가 아니라 한 예술가의 팬을 향한 불멸의 사랑, 고통 그리고 강인함에 대한 절절한 이야기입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트로트 가수들의 고단한 현실과 워커홀릭이 미덕으로 여겨지는 한국 연예계의 깊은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무대 위 전설, 무대 아래의 고통. 12월 콘서트를 향한 극한의 헌신. 사건은 2025년 11월 15일 아침 서울 강남의 비공개 연습실에서 발생했습니다. 박서진은 12월 말 솔로 데뷔 5주년 기념으로 열릴 단독 콘서트 트로트 하트비트를 준비 중이었습니다. 임창정, 장윤정 등 대선배들이 게스트로 출연하는 이 특별한 무대를 위해 프로는 프로다라는 신념을 가진 그는 스스로를 극한의 연습 일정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매일 새벽 6시부터 시작해 새벽까지 이어지는 하루 12시간의 안무 연습은 그에게 필수였습니다. 사고 몇 시간 전 매니저에게 보낸 팬들이 너무 오래 기다렸으니 완벽해야 해라는 메시지는 그의 책임감과 열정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러나 비극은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밤 10시경 복잡한 안무 동작을 연습하던 중 박서진은 갑자기 무릎을 꿇고 쓰러졌습니다. 땀이 비 오듯 쏟아지고 얼굴은 창백해진 채 과거 8인대 파열에도 미소로 무대를 지켰던 강인한 남자는 처음으로 스스로 일어서지 못했습니다. 스태프들은 패닉에 빠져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도했고 5분 만에 서울대학교 병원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눈을 감은 채 들것에 실려나가는 그의 한 손에는 여전히 마이크가 꽉 쥐어져 있었습니다. 이는 마치 꿈을 놓지 않으려는 절박한 의지를 상징하는 듯했습니다. 의식을 잃기 직전 그는 팬들에게 미안하다 콘서트라고 속삭였다고 익명 스태프가 전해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산산조각 냈습니다. 한국을 뒤흔든 충격파 쓰러짐 소식에 마비된 소셜미디어. 박서진의 쓰러짐 소식은 한국 소셜미디어를 원자 폭탄처럼 강타했습니다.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는 박서진 쓰러짐으로 점령당하며 지방선거 관련 정치 뉴스마저 밀려났습니다. 50만 명이 넘는 멤버를 보유한 페이스북 팬페이지 박서진 글로벌 팬즈는 수천 개의 댓글이 폭주하면서 서버가 다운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팬들은 오빠 꼭 건강해져야 해, 나 눈이 퉁퉁 부었어라며 인스타그램과 팬카페에 슬픔과 걱정을 쏟아냈습니다. 미스터 트롯 때부터 가족의 고통도 이겨냈던 사람인데 지금 오빠가 쓰러졌다는데 내 마음이 산산조각 났어라는 한 팬의 글은 많은 이들의 심경을 대변했습니다. 틱톡에는 꽃순이 커버 영상들이 기도와 함께 올라오며 고통이 희망의 교향곡으로 변하는 역설적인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그의 삶을 지배한 고통의 서사. 트로트는 노래가 아니라 살아가는 것.
박서진이 이토록 몸을 혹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의 삶 자체가 고통을 이겨낸 불굴의 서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트로트는 노래가 아니라 살아가는 것이라는 그의 인터뷰 말처럼 그의 인생은 극한까지 시험당해 왔습니다. 트로트 가수는 단순한 노래뿐만 아니라 춤, 연기 한 동작 한 동작으로 관객과 감정을 연결해야 하는 멀티 예술가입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그의 일정은 숨 쉴 틈 없이 빽빽했으며 23년 솔로 앨범 하트비트는 발매 첫 주 10만 장 이상 판매라는 기록을 세웠고 전국 투어 콘서트 살림하는 남자들 EMC 활동 등으로 밝은 웃음 뒤에서 밤새 안무를 수정해왔습니다. 그의 부상 이력은 충격적입니다. 어릴 적 부모님 건어물 가게를 돕다 당한 끔찍한 사고로 팔인대가 15%만 남았고 25바늘을 꿰매 장구를 칠 수 없게 될 뻔했습니다. 살림남 촬영 중 발목 인대 부상에도 지팡이를 짚고 무대에 올랐던 그는 너무 아파서 잠도 못 잤지만 팬들이 3개월 전에 표를 샀는데 취소할 수 없었다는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산의 병원 의사는 고강도 연습을 계속하면 몸이 무너질 것이라고 경고했음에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25년 10월에도 옛 부상 합병증으로 서울대병원 응급실에 실려갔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팬들은 콘서트 준비하느라 병을 숨긴 거 아니냐며 더욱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를 뒤흔든 동료들의 응원과 팬덤 서진니즈의 치유 프로젝트. 박서진의 쓰러짐 소식에 한국 연예계 특히 트로트계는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트로트계 큰형 임창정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서진아 형 여기 있어 좀 쉬어 무대는 너를 기다린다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트로트 여왕 장윤정 역시 나도 빡빡한 스케줄 때문에 무대에서 쓰러진 적 있어 트로트는 기쁨이지만 건강이 제일이야 팬 여러분 좋은 기운 보내주세요라고 응원했습니다. 미스터트롯 후배 이찬원은 유튜브에서 트로트 기도 라이브를 열어 예술인 건강기금으로 5천만 원 이상을 모금하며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선 진한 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개인의 고통을 영혼을 울리는 선율로 바꾸는 박서진의 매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박서진 팬덤 서진니즈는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충성스러운 팬덤 중 하나로 시골 주부부터 서울 대학생까지 그의 음악과 함께 살아갑니다. 2024년 그의 생일에 팬들은 그가 치료받았던 부산 어린이 병원에 6천만 원을 기부했고 25년 8월에는 그 두 배를 모아 오빠가 우리를 치유해줬으니 이제 우리가 오빠를 치유할게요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사고 이후 스트리밍이 300% 폭증한 것은 걱정이 열렬한 지지로 변환된 증거입니다. 팬들은 현재 힐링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며 손편지 보내기, 그림 그리기, 사랑은 아무나 하나 같은 힐링 트로트 플레이리스트 공유까지 그의 쾌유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구독자 100만 명의 유튜브 채널 트로트 스토리즈는 30분 분량의 헌정 영상을 올렸고 이틀 만에 50만 뷰를 돌파하며 팬들의 간절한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한국 연예계에 던지는 경종 워커홀릭 미덕을 넘어선 보호의 필요성.
박서진의 쓰러짐은 한국 연예계 전체에 대한 경종입니다. 워커홀릭이 미덕으로 여겨지지만 번아웃이 전염병처럼 번지고 있는 곳, 트로트 가수 70%가 과도한 스케줄로 인한 만성피로 증상을 호소하는 현실을 우리는 외면할 수 없습니다. 살림남 이 국민 아빠 박서진은 노래, 연기, 예능까지 소화하는 멀티예술가 세대를 상징하며 누가 그들을 지켜줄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네이버 팬카페는 오빠 좀 쉬게 해주세요. 스케줄이 재능을 죽이지 못하게라고 외치며 소속사와 시스템의 보호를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11월 18일 박서진이 직접 보낸 모두 감사합니다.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요. 건강이 팬들이 준 가장 큰 선물이에요라는 건강 업데이트 메시지는 그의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진단명 급성과로 및 과거 부상 합병증 최소 4에서 6주 절대 안정이 필요하다는 의사의 진단 속에서 그는 누나 박효정에게 배운 요가와 명상을 병행하며 물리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박서진의 회복 여정은 새로운 감동의 챕터가 될 것입니다. 그가 다시 돌아온다면 트로트 하트비트 콘서트에서 저는 쓰러지기 위해 쓰러진 게 아니라 더 높이 일어서기 위해서였어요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한때 걱정에 눈물 흘렸던 관객들은 손에 물집이 생기도록 박수를 치며 트로트는 영원히 울려 퍼질 것이라는 진심을 나눌 것입니다. 예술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음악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아껴주는 것이라는 교훈을 박서진은 온몸으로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사용자님께서 제공하신 기사의 내용에 이어지는 다음 부분을 한국어로 길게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개인화 설정에 따라 기능답으로 작성되며 모든 머리글, 기호, 쉼표, 별표, 해시태그, 이모티콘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기사 내용. 극한의 연습이 빚어낸 비극 무대 뒤 불굴의 아티스트. 박서진 가수가 12월 말 단독 콘서트 트로트 하트비트를 준비하며 스스로를 극한의 연습 일정 속으로 몰아넣다가 쓰러진 사건은 프로 아티스트로서의 완벽주의와 팬을 향한 불멸의 사랑이 빚어낸 비극이었습니다. 매일 새벽부터 새벽까지 이어지는 하루 12시간의 강도 높은 안무 연습은 과거 팔인대 파열과 만성적인 부상 합병증을 안고 있는 그의 몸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쓰러지기 직전 매니저에게 보낸 팬들이 너무 오래 기다렸으니 완벽해야 해라는 메시지는 그의 책임감과 팬 사랑의 깊이를 짐작하게 합니다. 밤 10시경 연습실 바닥에 무릎을 꿇고 쓰러진 순간 땀과 눈물이 뒤섞인 채 일어서지 못했던 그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삭제되었지만 빠르게 퍼진 사진 속에서 그가 들것에 실려나가면서도 마이크를 꽉 쥐고 있었다는 사실은 그가 꿈을 놓지 않으려는 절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의식을 잃기 직전 팬들에게 미안하다 콘서트라고 속삭였다는 익명 스태프의 증언은 그의 고통의 중심에 항상 팬들이 자리하고 있었음을 알려줍니다. 트로트는 노래가 아니라 살아가는 것이라는 그의 말처럼 그는 자신의 음악 인생을 극한까지 시험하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박서진의 부상 서사 고통을 선율로 바꾼 트로트의 영혼.
박서진의 쓰러짐이 한국 연예계를 충격에 빠뜨린 이유는 그의 부상 이력이 단순한 피로 누적을 넘어선 고통의 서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 부모님 건어물 가게를 돕다가 당한 끔찍한 사고로 팔인대가 15%만 남았고 25바늘을 꿰매 장구를 칠 수 없게 될 뻔했던 과거는 그가 음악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절박한지를 보여줍니다. 부산의 병원 의사로부터 고강도 연습을 계속하면 몸이 무너질 것이라는 경고를 받았음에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살림남 촬영 중 발목 인대 부상에도 지팡이를 짚고 황금 참외 축제 무대에 올랐던 일화는 팬들을 향한 그의 책임감이 얼마나 강한지 증명합니다. 너무 아파서 잠도 못 잤지만 팬들이 3개월 전에 표를 샀는데 취소할 수 없었다는 그의 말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팬들과의 신뢰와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개인의 고통을 영혼을 울리는 선율로 바꾸는 박서진의 매력은 트로트계 큰형 임창정, 트로트 여왕 장윤정, 후배 이찬원 등 동료 예술인들의 뜨거운 응원과 기부로 이어지며 트로트계 전체의 결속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덤 서진니즈의 불멸의 사랑과 치유 프로젝트. 박서진의 쓰러짐 소식에 가장 먼저 반응하고 행동한 것은 그의 팬덤 서진니즈였습니다. 50만 명이 넘는 멤버를 보유한 팬페이지는 수천 개의 댓글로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뜨겁게 반응했으며 걱정과 사랑의 메시지로 소셜미디어를 뒤덮었습니다. 그들은 박서진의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과 함께 살아가는 가장 충성스러운 팬덤 중 하나입니다. 2024년 그의 생일에 팬들이 부산 어린이 병원에 6천만 원을 기부하고 25년 8월에는 그 두 배를 모아 오빠가 우리를 치유해줬으니 이제 우리가 오빠를 치유할게요라는 메시지를 남긴 것은 팬덤 서진니즈의 불멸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사고 이후 박서진의 노래 스트리밍이 300% 폭증한 것은 걱정이 열렬한 지지로 변한 증거입니다. 팬들은 이제 박서진을 위한 힐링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손편지 보내기, 그림 그리기, 사랑은 아무나 하나 같은 힐링 트로트 플레이리스트 공유까지 팬들은 그가 건강하게 돌아오기를 염원하며 좋은 기운을 서울대병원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진단명 급성과로 및 과거 부상 합병증으로 최소 4에서 6주 절대 안정이 필요한 박서진에게 팬들의 이러한 진심 어린 응원은 그 어떤 물리치료보다 강력한 치유의 힘이 될 것입니다. 한국 연예계에 던지는 경종 과로와 번아웃을 넘어 박서진의 쓰러짐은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인 사고가 아니라 한국 연예계 전체에 대한 경종입니다. 워커홀릭이 미덕으로 여겨지지만 번아웃이 전염병처럼 번지고 있는 곳 트로트 가수 70%가 과도한 스케줄로 인한 만성피로 증상을 호소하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살림남 이 국민아빠 박서진은 노래, 춤, 연기, 예능까지 소화하는 멀티예술가 세대를 상징하며 그들의 건강과 노동 환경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네이버 팬카페는 오빠 좀 쉬게 해주세요. 스케줄이 재능을 죽이지 못하게라고 외치며 소속사와 시스템의 보호를 촉구했습니다.
박서진이 직접 모두 감사합니다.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요. 건강이 팬들이 준 가장 큰 선물이에요라고 전한 메시지는 그의 회복 여정이 단순한 치료를 넘어 새로운 감동의 챕터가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누나 박효정에게 배운 요가와 명상을 병행하며 물리치료를 시작하는 그의 모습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트로트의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다시 돌아온다면 트로트 하트비트 콘서트에서 그는 저는 쓰러지기 위해 쓰러진 게 아니라 더 높이 일어서기 위해서였어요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관객들은 손에 물집이 생기도록 박수를 치며 트로트는 영원히 울려 퍼질 것이라는 진심을 나눌 것입니다. 이어지는 기사 내용. 극한의 연습 끝에 무너진 불굴의 황태자 팬을 향한 불멸의 사랑과 고통. 트로트 황태자 박서진이 12월 말 단독 콘서트 트로트 하트비트를 앞두고 극한의 연습 일정 끝에 연습실 바닥에 쓰러졌다는 충격적인 소식은 대한민국 연예계를 강타했습니다. 솔로 데뷔 5주년 기념 공연이자 임창정, 장윤정 같은 대선배들이 게스트로 출연하는 이 특별한 무대를 위해 그는 매일 새벽 6시부터 새벽까지 이어지는 안무 연습 등 하루 12시간의 지옥 같은 일정을 스스로에게 부여했습니다. 팬들이 너무 오래 기다렸으니 완벽해야 해라는 사고 몇 시간 전 매니저에게 보낸 메시지는 그의 프로 의식과 팬을 향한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밤 10시경 대표 안무를 연습하던 중 갑자기 무릎을 꿇고 쓰러진 박서진의 모습은 과거 인대 파열에도 미소로 무대를 지켰던 그의 강인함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의식을 잃기 직전 팬들에게 미안하다 콘서트라는 말을 속삭였다는 익명 스태프의 증언과 들것에 실려나가면서도 마이크를 꽉 쥐고 있던 모습은 꿈을 놓지 않으려는 예술가의 절박한 의지를 상징했습니다. 이 소식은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를 점령했고 50만 명 이상의 멤버를 보유한 박서진 글로벌 팬즈 팬페이지는 수천 개의 댓글로 서버가 다운되는 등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낳았습니다. 만성과로와 고질적인 부상의 합병증 예술가의 숙명. 박서진이 쓰러진 배경에는 미스터 트롯 이후 숨 쉴 틈 없이 빽빽했던 살인적인 스케줄과 고질적인 부상의 합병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춤 연기 한 동작 한 동작으로 관객과 감정을 연결해야 하는 멀티 예술가입니다. 23년 솔로 앨범 발매, 전국 투어, 살림하는 남자들 MC 활동까지 국민 아빠 이미지 뒤에서 그는 밤새 안무를 수정하며 몸을 혹사시켰습니다. 살림남 촬영 중 발목 인대 부상에도 지팡이를 짚고 무대에 올랐던 일뿐만 아니라 어릴 적 부모님 건어물 가게를 돕다 당한 끔찍한 사고로 인대가 15%만 남았고 25바늘을 꿰맸던 과거는 그의 몸이 이미 시한폭탄과 같았음을 경고했습니다. 고강도 연습을 계속하면 몸이 무너질 것이라는 부산 병원 의사의 경고에도 그는 멈추지 않았고 결국 25년 10월에도 옛 부상 합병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팬들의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콘서트 준비로 인해 병을 숨긴 것이 아닌지 추측하며 오빠는 절대 피곤하다고 말하기 전에 쓰러지는 사람이야. 우리가 오빠의 버팀목이 되어야 해라며 그의 강인함과 희생정신에 응답하고 있습니다. 동료들의 위로와 팬덤 서진이즈의 헌신적인 사랑. 박서진의 쓰러짐 소식은 트로트계 동료들의 깊은 애정 어린 위로를 이끌어냈습니다. 트로트계 큰형 임창정은 SNS 스토리에 서진아 형 여기 있어 좀 쉬어 무대는 너를 기다린다며 응원했고, 트로트 여왕 장윤정은 나도 빡빡한 스케줄 때문에 무대에서 쓰러진 적 있다, 건강이 제일이다며 팬들에게 좋은 기운을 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미스터 트롯 후배 이찬원은 유튜브에서 트로트 기도 지화 라이브를 열어 예술인 건강기금으로 5천만 원 이상을 모금하는 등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 박서진의 매력과 진심에 대한 강력한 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박서진 팬덤 서진이즈의 충성스러운 사랑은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시골 주부부터 서울 대학생까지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그들은 2024년 그의 생일에 부산 어린이 병원에 6천만 원을 기부한 데 이어 25년 8월에는 그 두 배의 금액을 모금하며 오빠가 우리를 치유해줬으니 이제 우리가 오빠를 치유할게요라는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사고 이후 그의 음악 스트리밍이 300% 폭증한 것은 걱정이 열렬한 지지로 변한 증거이며 조명 뒤에 뼈와 살로 된 사람이 있다는 것을 팬들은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한국 연예계에 던지는 경종과로 사회의 민낯. 박서진의 쓰러짐은 단순한 개인의 불행이 아니라 한국 연예계 전체에 대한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워커홀릭이 미덕으로 여겨지고 있지만 번아웃이 전염병처럼 번지고 있는 한국의 과로 사회의 민낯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트로트 가수 70%가 과도한 스케줄로 인한 만성피로 증상을 호소하는 현실 속에서 노래, 연기, 예능까지 소화하는 멀티예술가 세대를 상징하는 박서진의 고통은 누가 그들을 지켜줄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네이버 팬카페는 오빠 좀 쉬게 해주세요. 스케줄이 재능을 죽이지 못하게라며 아티스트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진단명 급성과로 과거 부상 합병증 최소 4에서 6주 절대 안정 필요라는 결과를 받았으며 누나에게 배운 요가와 명상을 병행하며 물리치료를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손편지 보내기, 힐링 트로트 플레이리스트 공유 등 힐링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그가 건강하게 돌아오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회복 여정은 새로운 감동 회장이 될 것이며 그가 돌아온다면 트로트 하트비트 콘서트는 저는 쓰러지기 위해 쓰러진 게 아니라 더 높이 일어서기 위해서였어요라는 메시지와 함께 폭풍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트로트의 강인함과 진심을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예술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음악뿐만 아니라 진심으로 아껴주는 것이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